기억해줘. You want some more, more. 자꾸만 널 두려 하는 거지. You want some more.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ky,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가 밝게 빛나줘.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처음부터 다시 알려줘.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소리 질러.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그대 다른 게도 없는 sky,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가 밝게 빛나줘. 괜찮아. 야야야야 야야야야 꼭 하나 널 향해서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ky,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가 밝게 빛나줘.
한 번 더.
야야야야야야.
좋아요.
야야야야야야.
좋아요.
야야야야야야.
맛집이네.
야야야야야.
한 번 더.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좋아요.
야야야야야야.
아, 맛집이네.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ky, 괜찮아, 네가 내 우주가 밝게 빛나줘.
예! 맛집이네.
<laughs> 항상 어려워요, 맛집이네. 야, 근데 진짜 와, 오늘 대박인데요? 이러고 또 돌아가시는 길에 우리 엔피아들은 또 팬카페 오빠 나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이러시는 거 아니죠? <laughs> 와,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그럴 수도 있어요. 너무 재밌네요.
엔피아들 재밌어요? 네! 어린이 대공원 재밌어요? 네! 저희도 너무 재밌습니다. 와, 진짜 뭔가 되게 콘서트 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있으니까, 그치?
야외 콘서트 같아요.
뭔가 오늘 엔플라잉과 엔피아의 케미도 너무 좋고 어 정말 너무 즐겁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말이 안 들려요? 아, 우리 재현이가 말이 하고 싶구나.
예? 네. <laughs> 저는 우리 어린이대공원, 우리 엔피아 여러분들은 뭐 물론이지만 어린이대공원 봤습니다. 지금까지 공연하면서 승엽이 형이 자 이렇게 따라해주세요 하면서 같이 할 때 조금씩 따라해주셨어요. 그렇게 하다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보면 알다가 옥탑방 나오니까 Come on! <laughs> 다, 다 봤어요. 너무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지금 행복한 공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우리 엔피아 여러분들도 진짜 이렇게 어린이대공원 여러분들에게 저희 엔플라잉 응원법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좋습니다. 어, 우리 아까 처음에 들었던 You're My Moment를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괜찮죠? 원래 뮤직비디오를 찍으려면 여러 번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세 번 할까 두 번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 두 번만 하기로 했습니다. 열 번 하면 저희가 못 버텨요. 일단 두 번 해보고 세 번 고민해볼게요. <laughs> 오케이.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큰 소리로 해주시고 You're My Moment는 우리 엔피아들도 다들 찍으셨으니까 조금 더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